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요즘 사람들의 성적 문란과 타락이 그리스도인을 비롯한 종교인은 물론 정치 지도자, 일반의 성인, 그리고 자라나는 어린이와 청소년 사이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대수롭지 않은 일인 양 매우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심지어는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성인 사이트 접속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주일이면 설교 강단에 선다고 합니다. 성적 타락이 불러오는 하나님 진노의 역사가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음에도 우리는 여전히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하며 옛날처럼 그런 성적 문란과 타락 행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런 비판으로부터 자유롭지를 못한 자이어서 통렬한 회개와 함께 앞으로 이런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각오로 얼마 전 1회독을 마친 이재철 목사의 저서 목사 그리고 목사직에서 이재철 목사가 어느 목사 사모의 편지에 답한 글을 중심으로 오늘 방송을 합니다. 함께 유익하시길 빕니다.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에게 10계명을 내려주셨는데 그 10계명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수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인 동시에 윤리 강령이었습니다. 그 10계명의 제7계명과 제10계명이 다음과 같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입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이 제10계명은 언뜻 남의 물건에 대한 탐심을 금하는 계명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탐내지 말아야 할 첫 대상이 바로 내 이웃의 아내입니다. 이 계명의 방점 역시 간음하지 말라는 제7계명처럼 부정한 성적 행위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10계명 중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 계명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고, 그리고 나머지 6계명은 사람과 사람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런데 그 6계명 가운데 놀랍게도 이 두 개의 계명이 부정한 성적 행위에 대한 경고입니다. 수치상으로 3분의 1에 해당하는, 즉 인간관계의 계명 가운데 33.3%가 이 부정한 성적 행위에 대한 경고인 셈입니다.
저도 이런 사실을 새삼 읽고서 놀랐는데, 이처럼 부정한 성적 행위에 대한 계명이 많은 것은 인간의 죄성과 성적 타락이 불가분 관계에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런 문제가 인류를 위협하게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미 오래전에 우리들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이 부정한 성적 행위를 초래하는 성적 타락은 언제나 인간의 마음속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간음하지 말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의 음욕이 간음의 시발점이라는 사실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라고 명령하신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고 지키느냐에 따라 그의 육체가 의의 병기로 승화될 수 있고, 아니면 성적 타락과 부정한 성적 행위의 도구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성인 사이트에 접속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일수록 또 그리스도인이 아닐지라도 금물입니다. 그것은 마음속에 음욕을 쌓는 일이고, 마음속에 쌓인 음욕은 어떤 형태로든 부정한 성적 행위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부정한 성적 행위와 성적인 타락은 종교를 떠나서도 자연과 인간의 내면에 존재하는 질서를 깨는 일이고, 부정한 성적 행위와 성적인 타락은 양심이 결여된 쾌락으로 우리를 파괴하기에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